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유튜브를 새롭게 시작한 스크랫티비의 스크랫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요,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동물들을 사랑하고 좋아했는데요. 이번 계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네, 더 즐거운 영상을 통해서 동물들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 바로 카멜레온 친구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Let's get it!
첫 번째 시간에는 바로 카멜레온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친구는 팬서 카멜레온이라고 불리는 친구입니다. 카멜레온 지구상에 약 칠십여 종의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대다수의 카멜레온은 마다가스카르라는 섬에 분포하고 있으면서 몇몇 종은 사막에서도 산다고 합니다. 눈을 보면 너무 재밌게 생기지 않았나요? 양 옆에 있는 눈이 따로따로 움직이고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서 천적으로부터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먹이를 찾는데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데요. 나뭇가지 위에 혹은 아래쪽에 먹이를 발견하면 재빠르게 이동하여 사냥한답니다.
그러면 카멜레온들에게 한번 먹이를 줘보도록 할 텐데요. 네. 자, 그럼 가볼까요?
Yeah! Woohoo!
자, 이렇게 이 친구들은 이런 귀뚜라미와 같은 벌레를 먹는데요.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응이 어떨지.
네, 카멜레온들은 사냥을 할 땐 이렇게 혀를 이용해서 사냥하는데요. 카멜레온의 혀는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힘을 주어 혀를 내밀면 자신의 몸 길이의 이분의 일 정도 거리까지 사냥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럼 이번에는 카멜레온들이 사는 환경을 한번 볼까요?
지금 앞에 보이는 식물은 브로멜리아드라는 식물입니다. 이렇게 나무에서 기생하면서 자라는 식물인데요. 네, 카멜레온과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는 식물, 생화가 아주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생화를 심어서 이 친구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네. 카멜레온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물을 먹고 사는 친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여있는 물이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물을 제공해 주셔야 됩니다.
지구에 사는 모든 동물들에게는 햇빛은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한국의 경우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환절기 혹은 겨울철에는 실내로 들어오는 동물들이 많은데요. 그 햇빛을 보충해주기가 힘들죠. 그래서 인공적인 조명과 영양제를 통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게 됩니다. 그럼 햇빛을 대체할 수 있는 조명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유브이비 램프인데요. 유브이 램프의 원리는 유브이비 램프 안에 수은이 작게 이렇게 소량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원을 꽂았을 때 그 수은이 반응하면서 자외선을 내뿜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동물 친구들이 그 자외선을 받게 되는데요. 그 효능은 자외선을 받게 되면 칼슘제를 먹었을 때나 혹은 이제 먹이를 먹었을 때 신진대사가 활발해져서 몸에 있는 칼슘을 흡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태양광을 대체해 줄 수 있는 제품인 거죠. 네, 두 번째는 바로 태양광 열등인데요. 태양광 열등은 유브이비 램프와 다르게 유브이에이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브이비와 유브이에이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더 좋은 것은 이게 온도까지 함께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유브이비 같은 경우에는 네, 열을 발산하지 않는 제품이기 때문에 스팟 램프라는 열을 발산하는 램프와 같이 써야 돼요. 그래서 소켓 두 개를 써야 되지만 이 유브이에이를 포함한 태양광 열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죠. 네, 어떻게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첫 번째 시간이라서 제가 다소 어색하고 네, 재미없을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